이번 주말은 대체로 맑은 가운데 남서풍을 타고 더운 공기가 들어오면서 다시 기온이 오르겠습니다. 야외 활동 하시기엔 좋겠지만 오늘부터 당분간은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크겠으니 주말 나들이 계획이 있다면 겉옷 꼭 챙기셔야겠는데요. 토요일 아침 최저기온은 십일 도에서 십육 도로 평년과 비슷하지만 낮 최고기온은 이십일 도에서 삼십일 도로 평년보다 조금 높겠고 특히 내륙지방은 삼십 도 내외로 덥겠습니다. 토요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아침에 일부 내륙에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으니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라고요. 미세먼지 농도는 전국이 보통으로 비교적 청정한 대기 상태를 유지하겠습니다. 일요일은 전국이 맑은 가운데 가끔 구름이 많겠지만 제주도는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일요일 아침 최저기온은 십삼 도에서 십팔 도, 낮 최고기온은 이십삼 도에서 삼십일 도로 한낮에는 불볕더위가 예상됩니다. 또 맑은 날씨 속에 자외선 지수는 전국에서 나쁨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토요일, 일요일 모두 전 해상에서 영 점 오에서 이 미터로 일겠습니다. 다음 주까지 당분간은 한낮에 삼십 도 안팎의 한여름 더위가 이어지겠는데요. 또 다음 주는 전국이 가끔 구름 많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월요일과 화요일에는 남부지방에 비 소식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모두 좋은 주말 보내시길 바랍니다.